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리뷰빽또리의 공장장 또리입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제 앞에 있는 아주 큰 박스를 리뷰가 아닌 unboxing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 캠코더도 사고 삼각대도 사고 마이크도 사고 했을 때 같이 구매를 한 제품인데 400만원짜리 컴퓨터를 그냥 뜯기엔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요, 이렇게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백도리.
네, 이 제품은 델사의 에일리언웨어 51이고요. 자동차로 따지면은 도요타의 넥서스, BMW의 M 시리즈 같이 고성능 제품입니다. 자, 이 제품을 17인치를 구매를 했고요. 박스가 굉장히 큽니다. 제 얼굴을 다 가릴 정도의, 제 앉은 키만 하죠. 굉장히 이쁜 에일리언웨어 박스가 나왔습니다. 굉장히 이쁘죠? 이렇게 제품을 열면은 컴퓨터가 왔습니다. 굉장히 무거운 컴퓨터. 무게는 한 4kg에서 5kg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굉장히 꽤 무겁습니다. 네, 컴퓨터가 이렇게 있죠. 앞모습이고요. 이렇게 마크가 잘 안 보이는데, 박스를 뜯으면은 이것을 있습니다. 에일리언웨어 17인치, 그냥 인포메이션이라고 하는데 전력이 많이 소모가 된다고 해서 얘 아답터가 두 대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별 박스가 이렇게 있고요. 다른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네요. 이거 뜯어봐도 특이사항이 없고 딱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. 이 제품의 사양은 i7 9700K, 32기가 램, RTX 2070, SSD 512기가. 네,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400만원을 주고 구매를 했는데 이 제품의 사양을 체감을 잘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전에 저는 이 제품을 썼거든요. 이 제품은 14년도 맥북이고요. 저는 이 맥북에서 주로 인터넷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영상 편집을 했는데 그렇게 막 느리다라는 느낌 못 받았거든요.
백도리.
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다른 사람들은 400만원이면은 그냥 데스크탑을 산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원룸에 살다 보니까 이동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또 책상 옮기고 데스크탑 옮기고 그 짐 옮기는 게 너무 일이라서 좀 이 랩탑을 구매를 했고요. 한번 기본 설정을 하고 컴퓨터를 켰는데 이렇게 에일리언 표시가 나오네요. 키보드를 눌러도 약간 체감이 그냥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기본상 아직 제가 이 컴퓨터에 대한 진정한 성능을 몰라서 별다른 말을 드릴 수가 없네요. 제가 이 제품의 발열이라든지 소음, 그리고 키보드 체감이라든지 뭐 게임 돌렸을 때 어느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지 이것은 아직 제가 이게 막 컴퓨터를 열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, 확실히 13인치 화면을 보다가 17인치 화면을 보니까 확 트이는 느낌이 드네요. 이거 한 가지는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제가 계속 이제 이 맥북을 사용하다 보니까 맥북은 그냥 전원 켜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열면 이제 화면이 켜지는데 이것도 그렇게는 돼요, 지금은. 근데 어느 정도로 느려질지 그게 좀 불안하네요. 이쪽 맥북 컴퓨터는 5년 정도 사용했는데 전혀 느려진 게 없었거든요. 네, 그래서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이 제품의 리뷰는 한 2달 정도 써본 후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리뷰빽또리였습니다. 안녕. 네, 이제 브론즈에서 다이아 갈 수 있을 것 같네요.